코스모스가 활짝 핀 괴산의 코스모스 동산에 와 있습니다. 꽃들은 가을가을 하는데 어찌된 일인지 내 마음은 심쿵 심쿵합니다. 갑자기 장현의 미련이 떠오르는데 노래는 못하고 가사나 한번 읊어볼까 합니다. 내 마음이 가는 그곳에 너무나도 그리운 사람, 갈 수 없는 먼 곳이기에 그리움만 더하는 사람, 코스모스 길을 따라서 끝이 없이 생각할 때에 슬퍼지는 내 마음이여. 미련 없이 잊으려 해도 너무나도 그리운 사람, 가을 하늘 드높은 곳에 내 사연을 전해볼까나. 기약한 날 우린 없는데 지나간 날 그리워하네. 먼 훗날이 돌아온다면 변함없이 다정하리라. 괜찮죠? 가을 타나 봅니다.